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부엉이 정은영입니다. 오늘은 평소에도 자주 찾아오는 선재도에 왔는데요. 손맛과 먹거리 함께하고 싶을 때 정말 강추하는 곳입니다. 그럼 오늘도 바다 낚시터에서 낚시도 하고 돌아서 나오는 길에 파전과 칼국수 함께 즐겨보시죠.
오늘 찾은 곳은 인천광역시 옹진군에 있는 선재도입니다.
슈슈슈.
선재도는 동쪽의 대부도와 서쪽의 영흥도를 잇는 징검다리 섬이라는데요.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인천의 보물섬입니다. 도심에선 가깝지만 일상에서 잠시 떠나 여행 온 기분 물씬 낼 수 있는 이곳, 바로 선재도입니다.
오, 조그만 게 힘쓰는 거 봐.
선재도의 바다낚시를 방갈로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인공 바다낚시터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곳에서 우럭, 능성어, 돌돔, 참돔, 돗돔 등을 방류해 1년 내내 많은 사람들이 찾는 hot place인데요.
자, 이제 장비와 채비를 모두 갖췄고요. 미꾸라지도 달았고, 자, 이제 우럭만 잡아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긴 캐스팅할 때 뒤를 잘 보고 캐스팅을 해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나이스.
겨울바람을 가르는 부엉이의 첫 캐스팅.
어? 들어갔어. 내 거이고 싶다.
아, 옆집이에요. 저 입질이 내 입질이었어야 되는데. 멀리서 봐도 사이즈 좋은데요. 어떤 어종일까요? 굵직한 살림망엔 또 어떤 물고기가 들어있을지.
우와, 조심하세요.
이게 도대체 몇 마리인가요? 게다가 아주 통통한 우럭들이네요.
대박.
대단하시네요.
입질 왔다.
옆집 조과 때문에 눈이 제대로 높아진 부엉이.
어디 갔을까?
그런 부엉이에게도 대물우럭이 찾아올까요?
호이샤.
부엉이의 첫 번째 입질!
우럭. 지금 옆에서 팁을 다 물어봐서 수심, 그리고 막 공략법 이런 거 다 물어봤거든요. 넣으면 나올 것 같아요.
쉴 틈을 주지 않는 우럭들, 바로 두 번째 입질. 옆집으로부터 배운 스킬로 청출어람 몸소 보여주는 부엉이.
호이샤. 너무 춥지만 너무 재밌어. <laughs> 엄청 예쁘다 얘. <gasps> 깜놀.
네, 부엉이 선수 사면타석 입질입니다. 무 뽑듯이 뽑아 올려.
하나, 둘, 셋. 우럭아 미안해. 세 마리. 이거보다 더 큰 거 있어. 개우. 요런 거는 뭐 넣으면 나오고.
자, 아직 손맛 못 보신 분들이 있다고요? 바로 방류 타임. 그러자 파도 타기 하듯 줄줄이 입질.
입질이야.
이 방류 타임을 잘 맞춰서 오시면 딱 그때그때 아주 손맛을 재밌게 많이 볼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아이들 목소리도 들리고, 그리고 뭐 엄마, 아빠, 뭐 애기들 해갖고 가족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 그리고 뭐 부부, 연인, 커플 되게 많이 놀러 오세요. 친구들끼리도 많이 오고, 이렇게 가족 방갈로가 있어서 추워도 되게 뜨뜻하거든요, 들어가면은. 저는 여기 처음 왔을 때 반한 게 있어요. 정말 화장실이 너무 깨끗한 게 너무 여러 곳에 있어. 그리고 그 화장실에 에어컨하고 히터, 지금도 들어가잖아요. 그럼 너무 따뜻해요, 화장실이. 들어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지금 수다 떨 시간이 없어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심심할 틈을 안 주는 우럭들.
아, 웃겨서 숨이 안 들어갔어.
왠지 이번에 역대급 우럭이 등장할 것 같은데요.
<laughs> 고기 오른쪽, 고기 오른쪽. 미션 완료.
자, 이제 많이 낚아냈으니 정리 타임. 이곳에선 바로 낚은 물고기들을 회나 포 원하는 대로 손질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아이스박스가 필요 없겠죠? 익은 거 먹으러 가야죠.
두 손 가득 챙겼겠다. 이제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는데요. 칼국수의 메카!
와, 바지락.
선재도의 해산물을 가득 담은 칼국수 맛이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따뜻해, 맛있어. 자, 오늘 선재도에서 짧고 굵게 시간을 보내봤는데요. 정말 재밌고 맛있고 멋있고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선재도에 오셔서 가까우면서도 먼 곳에 온 느낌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낚시하는 부엉이 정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추워!